ZsTile.
안녕하십니까. Yeezy 350 Triple White가 이지 서플라이에서 구매한 제품이 왔습니다. 지난번 영상을 통해 가지고 공홈에서 구매한 제품을 보여드렸었죠. 잘 온 것 같습니다. 다시 덮을게요. 그런데 이상하죠? 하나가 더 왔어요. 똑같은 triple white가 하나가 더 왔습니다. 물론 보름 정도의 시간을 두고 오긴 했는데요. 똑같은 사이즈에 똑같은 Yeezy 350 triple white가 왔습니다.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커뮤니티에 봤더니 이미 1+1 저처럼 이렇게 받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동안 추첨을 그렇게 넣어도 안 되더니 이번에 이지 서플라이에서 이렇게 1+1으로 제공을 해주네요. 칸예 형 감사합니다. 잘 신을게요. 그런데 제가 세 켤레까지는 필요가 없거든요. 저희 지스타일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1000명이 넘으면 이벤트 상품으로 한번 걸어볼까요?
ZsTile.